안녕하십니까, 알씨굿닷컴입니다. 자, 자, 오늘 이제 요즘 보니까 봄 날씨긴 한데 바람이 정말 많이 부네요. 어, 그리고 저녁이나 새벽 같은 경우에는 좀, 좀 쌀쌀하기도 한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환절기 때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아, 너무나 모든 분들이 힘들어 하고 계실 거로 생각이 되고요. 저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네요. <laughs> 그래도 아자아자 화이팅 하면서, 자, 지금까지 제가, 어, 중장비, 중장비 관련된 제품들만 너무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스케일 그 샵이다 보니까 뭐 중장비 트럭도 있고 크라울러 트럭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크로스, 크로스사 제품을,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크로스사 제품은 아마 국내에 제가 아마 처음, 처음부터 판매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처음에 총판 계약을 맺고 국내에 판매를 하기 시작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있을 때죠. 그래서 어떤 제품인가 사람들이 좀, 좀 기, 기존에 나와 있던 그 메이커 제품들에 비해서 좀 다소 처음에는 좀 많이 좀 제품이 조금 부족하긴 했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갈수록 완성도도 좋아지고 전반적으로 상당히 그 제품이 너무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들 모든 유저분들이 또 많이 아시고 구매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어, 크로스는 이제 뭐 국내에서 제가 총판이다 보니까 그 금액도, 어, 최대한 그 가격 책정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면 그 너무 높고 낮고 그 설정보다는 국내 유저분들이 쉽게 다가설 수 있는 금액을 설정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고, 왜냐면 또 대리점에 또 금액을 납품을 또 해줘야 되는 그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들어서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최대한 나름대로 뭐 저희 회사에서, 어, 고객들이 구매, 해외에서 구매를 하든 국내에서 구매를 하는 것보다 그 아마 국내에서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할 정도로 제가 금액 설정을 했고요. 요즘에는 이제 크로스 트럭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주행해 보시고 아마 해보신 분들은 많이 그 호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이야기 또 너무 길어지니까 자, 여기서 그만하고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에스지 포라는 제품이에요. 에스지 포, 에스지 포. 짜잔. 에스지 포. 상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조립, 조립과 도색을 하셔야 됩니다. 조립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뭐 정말 이걸 처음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기존에 뭐 유저분들 뭐 조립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조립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도 조립을 해봤기 때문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자, 이 제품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우짜, 자, 우짜차, 짠, 짜자잔. 오! 마술인가요? 마술인가? 만들어져 있다. 우와, 어떻게 된 거지? 혼자 잘 놀죠? 자, 짜자자잔. 자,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크로스사의 오프로드 트럭, 크라울러 트럭 에스지 포를 소개를 합니다. 자, 자, 이 제품은 그 크로스사에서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A, B, C 버전으로 있어요. A, A, B, C. C 버전이 가장 최상위 그 버전이에요. 거기에는 모든 옵션과 메탈 파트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 B, A로 내려갈수록 옵션과 그 메탈 부분에 있어서 플라스틱, 수지로 조금 더 금액을 저렴하게 만들어진 제품에서 단계별로 금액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대로 그 보시고 메탈 파트가 굳이 필요 없으시다 하신 분들은 A 버전, 뭐 옵션 같은 거 뭐 없으시다면 A 버전, 조금 더 B, C 이런 식으로 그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건 C 버전이고요. 모든 옵션이 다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자, 자 보여드릴까요? 짜자잔. 자, 자, 이 제품은 제가 도색도 하고 그 제가 조립도 한 제품이거든요. 도색이 어떤가요? 도색도 제가 나중에 그 중간, 중간에 설명하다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제품은 자, 제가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휠베이스가 삼백입니다. 삼백, 삼백 밀리미터. 휠베이스 아시죠? 이 앞바퀴 쪽 축 중간과 뒷바퀴 쪽 축 중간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휠베이스 삼백입니다. 삼백. 그리고 자, 바디, 이 앞쪽 바디, 앞쪽에 이거 폭은 백구십 밀리미터, 백구십 밀리미터고 타이어의 전체 폭은, 어, 타이어 전체 폭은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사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자, 사이즈 제원은 제가 중간에 자막으로 짠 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얘는 등판 각도가 상당히 좋아요. 앞쪽에는 육십사 도. 자, 이게 그 절벽이 있을 때 육십사 도까지 얘가 바퀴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쪽은 칠십삼 도까지, 칠십삼 도까지 경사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높은 데 이렇게 등반할 때 그 범퍼라든지 뒤쪽 부분이 닿지 않고 충분히 그 각도별로 올라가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음, C자형 강철빔, 강철빔 C자형 샤시로 사다리꼴 구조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매우 튼튼합니다. 매우 튼튼하고, 어, 그 이, 이 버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메탈이잖아요. 엑슬, 엑슬도 메탈이고 링크, 로드 전부 다 다 메탈 파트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C 버전 같은 경우는 윈치, 윈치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윈치까지. 그래서 추가로 어, 여기에다 액세서리라든지 옵션을 추가로 장착하실 게 거의 없어요. 보통 타사 제품들은 제품을 사서 뭐 윈치도 따로 사셔야 되고 엘이디도 따로 작업을 하셔야 되고 액세서리 사셔야 되는데, 얘는 이거 하나만 딱 사면 굳이 추가적인 액세서리를 뭐 더 액세서리를 원하신 분들은 하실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액세서리는 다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추가를 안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실내도 보시면 너무나 그 잘 만들어져 있어서 뭐 추가 액세서리 할 게 거의 없어요. 너무 오픈되어 있고 잘 만들어져 있고, 피규어도 피규어도 오에서, 아, 육에서 칠 인치까지 육 인, 육, 육 인치, 칠 인치 피규어도 장착이 가능하고요. 보통 작업하실 때, 피규어 작업하실 때 그 앞쪽에 공간이 막혀서 뭐 좀 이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피규어 다리를 뭐 어떻게 좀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장착이 됐잖아요. 하지만 얘는 피규어 다리가 앞쪽으로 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피규어를 굳이 다른 작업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장착이 가능해요. 자, 피규어 어떤가요? 이쁘죠? 해놓으니까. 자, 이거는 그 앞뒤 모두 링크 방식이에요. 링크. 판스프링 방식이 아니고 링크 서스펜션으로 해서 상당히 유연하죠. 자, 보세요. 휠트. 뭐 휠트가 꼭 많이 나오면 실차감 떨어질 수 있는데 뭐 어느 정도 휠트는 나옵니다. 그래서 바위라든지 이런데 그 주행하기 상당히 용이해요. 안정감도 있고요. 자, 쿠션도 상당히 부드럽죠. 얘 서스펜션 그 쇼크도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이 C 버전은 알루미늄 버전이기 때문에 씨엔씨로 가공해서 정밀하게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튼튼하고 부드럽고 승차감 좋고, 오, 진짜 이 차에 제가 타서 달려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진짜로. 그 다음에 이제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도 그 안에 전부 내부 기어가 메탈로, 메탈로 되어 있고요. 얘는 기본적으로 이제 C 버전 같은 경우는 A, B, C도 마찬가지지만 모터는 크로스사는 모터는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터를 추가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이제 삼십오 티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스피드보다는 상당히 토크가 좋겠죠. 토크가 좋아서 어, 그 주행할 때 뭐 토크 힘이 부족하거나 그런 건 없을 거예요. 그리고 고무 타이어 재질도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게 뭐 딱딱하고 막 그런 재질이 아니고 정말 소프트하고 접지력이 상당히 좋아요. 요. 자, 제가 타이어 조금 밀려볼게요. 안 밀리죠? 오, 이 판이 밀리네요. 보통 고무 재질이 조금 저렴한 제품들 보면은 이렇게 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지력이 없는데 얘는 정말 접지력이 너무 좋아요. 실제 타이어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드라이브 샤프트는 이제 씨브이씨 방식으로 해서 메탈로 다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A하고 B 버전은 그 일반 베벨 그 엑슬에 들어가 있는 기어가 일반형, 일반 그 베벨 기어거든요. 근데 C 버전 같은 경우는 그 나선형, 강철, 고강도 강철로 사용한 나선형 치아로 돼 있어서 그, 그 기어가 어, 어긋난다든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너무 정밀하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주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일 점 구 인치 타이어가 기본 들어가 있고요. 그 직경은 백십오, 직경은 백십오, 그 다음에 폭은 사십오 밀리미터, 폭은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엘이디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우리 유저분들이 항상 하고 싶어 하는 거, 계기판 엘이디 작업 많이 하시잖아요. 얘는 그 계기판에 엘이디가 다 들어가 있어요. 뭐 라이트라든지 계기판 엘이디가 다 들어가 있어서 추가적으로 자기가 다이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 시제품만 사셔도 엘이디라든지 윈치, 계기판에 뭐 전부 다 커스텀 돼 있어요. 이렇게 다 그 롤 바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실내 롤 바는 A 버전은 빠져 있습니다. A 버전 빠져 있고 B, C부터 지금 들어가 있, 있어요. 이것도 개조 많이 하시잖아요. 이 문자, 문짝을 뭐 이렇게 오려내서 이렇게 직접 만드시기도 하는데 얘는 그러실 필요가 없죠. 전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일반 기존의 뭐 픽업트럭이라든지 그런 트럭들 좀 지겨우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그 사가신 분들 중에 나쁘단 평을 거의 받고 있지 않습니다. 모르죠. 뭐 말씀, 뭐 전에서 말씀 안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거의 다 뭐 주행력 좋다, 너무 좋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마 크로스사 제품은 저희 회사 알씨굿닷컴 믿고 구매하셔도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안 되겠죠. 어, 본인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 엘이디가 이제 다 들어가 있고 모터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추가를 하실 거는 변속기랑 송수신기 배터리만 있으면 주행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그 서치바가 얘는 따로 나와요. 그거 같은 경우는 어, 추가로 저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서치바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로 이거 사셔서 서치바 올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라이트가 원형이죠. 원형 양쪽 사구예요. 이 원형이 싫으신 분들은 사구, 사각형으로 된 라이트 버전이 따로 있어요. 이 크로스사 제품들은 저희가 뭐 총판이다 보니까 그 모든 부품들도 마찬가지지만 전부 다 저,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그릴만 따로 사시면 사각으로 바뀌실 수 있어요. 스노클도 다 들어있습니다. 보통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하시잖아요. 이 스노클도 다 추가로 사서 하시는데 얘는 전부 다 들어있는 거예요. 뒤에 롤 바도 메탈입니다. 메탈. 아, 메탈이 아니고 수지입니다. 수지. 수지로 되어 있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자, 보시면 본넷이 따로 열립니다. 아, 열어볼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본넷이 열리고 이 안에 그 또 하나 엔진 커버가 또 있어요. 이 엔진 커버를 열면 안에 변속기라든지 이런 거 장착하실 수 있고, 엔진 커버를 닫으면 깔끔하죠. 보통 이렇게 본넷을 이렇게 또 다이하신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얘는 자석형으로 붙어 있어서 뭐 이게 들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석 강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뭐 실제 뭐 진짜 스케일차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 보시면 보통 여기가 다 터져 있잖아요. 작업을 하시잖아요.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휠하우스가 이거 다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서 그 이 안에 뭐 지저분한 거 이렇게 묻는다든지 그런 것 다 커버가 됩니다. 자, 여기 옵션 다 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자, 뒤에 바퀴를 풀어주시면 여기에 함이 있습니다. 규격은 뭐 모든 배터리가 들어가진 않, 않아요. 왜냐면 이 스케일 차량이다 보니까 이걸 너무 또 크게 만들 수 없잖아요. 만들다 보면 차가 커지고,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 이를 맞춰서 넣으신다면은 깔끔하게 밖에 배터리가 보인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보통 보시면 밑에 깔끔하죠? 지저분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 본넷 안으로, 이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미션은 앞쪽에 장착되어 있거든요. 얘는 기어가 따로 없어요. 원기어입니다. 원기어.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여기에다가 뭐 추가적으로 자 다른 거 넣으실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변속기를 뭐 여기다 장착하셔도 되겠죠. 변속기는 앞에 장착하시고요. 여기다 뭐 다른 것들 뭐 넣는다든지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오늘 그, 아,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네요. 저는 도색 하나 팁을 드릴게요. 뭐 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예전에는 일반 그 페인트 칠로 그 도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개인분들이 정말 전문가들 아니면 하다 보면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 생각보다 색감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려워요. 그리고 그 도색을 할 때 또 아무 데서나 칠하게 되면 냄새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하다 하다가 생각이 난 게 wrapping 스프레이를 뿌려요. Wrapping. 우리가 실제 차에 wrapping 필름, 필름질 많이 입히잖아요. 근데 얘는 이것도 실제 차에 사용되는 거예요. Wrapping으로 된 스프레이입니다. 스프레이. 근데 얘가 마르고 나면 고무 재질로 변해요. 고무 재질. 그래서 이거를 뜯어내면 고무 재질같이 다 뜯어내지. 뜯어, 뜯어낼 수가 있어요. 보통 스케일 차량 하신 분들은 그 도색하는 것도 참 색상을 어떤 색깔을 꾸밀까 많이 고민들 하시잖아요. 그리고 색상 하나를 도색을 하고 나면 다른 색상으로 바꾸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그걸 또 신나로 벗겨내야 되고 그 작업이 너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wrapping 스프레이를 추천드립니다. Wrapping 스프레이가 그 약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얘를 여러 번 뿌리면 두꺼워지면요 정말 괜찮아요. 얘 실제 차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막 벗겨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조도 빨라요. 뿌리고 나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정말 건조가 되듯이 진짜 빠르거든요. 금방 고무 재질 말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부위를 뿌리다가 많이 흘러내렸다. 그러면 칼로 여기 부분을 절단해서 뜯어내시고 다시 그 부위를 칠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색상에서 빨간색으로 칠하고 싶다. 이걸 전부 다 고무 재질로 뜯어지기 때문에 뭐 뜯어내는 시간까지 뭐 그 정도는 뭐 좀 뭐 시간 좀 허비하실 수 있죠. 뜯어내면 내가 여기에다가 다른 색상으로 다시 재도색이 가능합니다. 단 두껍게 뿌리면 뜯어낼 때도 잘 뜯어내지고 그 다음에 충격에도 흠집이 많이 나지 않아요. 얇게 뿌리면 너무 얇아서 고무, 고무 아시죠? 너무 얇으면 뜯기 힘드시다는 거. 너무 얇게 뿌린 것보다는 여러 번 뿌려서 조금 두껍게 입혀주시면 나중에 뜯어낼 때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페인트 이렇게 도색 작업을 할 때 wrapping 스프레이를 하거든요. 그 wrapping 스프레이는 제조회사가 두 군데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다가 wrapping 스프레이 치시면 아마 두 회사가 나올 건데 유광하고 무광이 있습니다. 무광을 원하신 분들은 무광으로 뿌리셔, 뿌리셔도 괜찮아요. 정말 색상, 제가 나중에 무광 뿌린 색상도 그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요. 얘는 유광입니다. 굳이 무광하고 다음에 유광을 뿌릴 필요 없이 한 방, 한 방에 유광 느낌이 나요. 나름대로 도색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제가 나중에 접, 근접사로 보내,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크로스사의 에스지포, 에스지포 C 버전, C 버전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크로스사 트럭은 많이 나오거든요. 군용 트럭부터 해서 일반 픽업 트럭, 뭐 이렇게 이 차도 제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 가지 채, 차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저희 쇼핑몰에 오셔서 크로스사 트럭 좌측에 그 제가 써드릴게요. 좌측에 들어오셔서 스케일 트럭에서 트럭 들어오시면 크로스사 트럭이 있습니다. 크로스사 트럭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영상 이만 이렇게 찍겠습니다. 고맙습니다.